설레는 삶은 정리에서 시작된다. 완벽한 정리의 시작점은 버리기를 끝내는 것이다. 모든 물건을 가려내 제대로 버리지 않고서는 정리가 아예 불가능하다. 물건을 제대로 줄이지 않고 수납만 하거나 어중간하게 줄여서는 정리 리바운드라는 쓰라린 체험을 하게 된다. 진짜 인생은 정리 후에 시작된다. 그런 까닭에 나는 많은 사람들이 가능한 한 빨리 정리를 끝내기를 바란다. 물론 무조건 물건을 버린다고 해서 정리가 되는 것은 아니다. 마음이 설레는 물건을 제대로 남겨야 한다. 그래야 정리를 잘할 수 있고 그때부터 비로소 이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다. 곤도 마리에 씨 책에 항상 나오는 유명한 말이죠. 설레지 않으면 버려라. 사실 일본어였을 거 아니에요. 일본 분이시니까. 그 일본어 단어가 도키메키. 그러니까 지금은 좀 미니멀리즘도 많이 알려지고 곤도 마리에 씨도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설레지 않으면 버려라, 설렌다라는 말이 그나마 익숙해졌는데 아직도 사실 이 말을 들었을 때 조금 오글거린다는 <laughs> 느낌을 받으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넷플릭스에 곤도 마리에 씨 리얼리티 쇼가 올라오면서 그 설레다, 그러니까 영어 버전이죠. 스파크 조이라고 외국 사람들도 우리랑 비슷한 느낌을 받았나 봐요. 일본 분들은 어떻게 받아들이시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는 짤방이라고 하죠. 밈, 그러니까 스파크 조이 관련된 웃기는 밈 같은 것도 많이 나와 있거든요. 좀 이런 표현에 거부감을 느끼시는 분들은 그냥 내 마음에 꼭 드는 거, 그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더 이상 이건 정말 궁극의 물건이다. 더 이상 이것보다 업그레이드는 나는 원하지 않고 딱 만족스러운 그런 물건을 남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무엇에 설레고 무엇에 설레지 않는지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물건을 비교해서 가려내는 거래요. 좋고 싫음이 확실하지 않으신 분들은 만약에 옷을 버려야 한다면 다른 옷들이랑 비교하는 거죠. 어떤 옷이 제일 좋고 어떤 옷은 가지고 있지 않아도 되는지. 실제로 곤도마리에도 옷부터 정리한다고 하네요. 왜냐면 옷은 몸에서 가장 가깝잖아요. 책에는 또 심장에서 가까운 것들이기 때문에 먼저 한대요.
설레는 감각은 머리가 아니라 심장으로 느끼는 거니까요. 지금 조금 오글거리기 직전까지 왔는데 이 정도는 감당이 가능할 것 같아요. 심장에서 가까운 것들부터 가려내는 것이 쉽게 정리하는 비법이다. 설레지 않는 물건은 일단 버려라. 전혀 설레지 않는 물건은 일단 버리자. 버려도 된다. 나에게 이로운 물건이 설레는 물건이다. 필요 없지만 좋아한다면 남겨라. 정리는 물리적 작업이다. 정리에는 반드시 끝이 있다. 아무리 어수선한 집이어도 정리는 물리적인 작업이다. 설레는 물건을 남기고 물건들의 제자리를 정하기만 하면 소유물은 무한하지 않으므로 정리는 반드시 끝이 나게 마련이다. 정리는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포기하지 않으면 변화는 따라온다. 수납은 구십 퍼센트 수납을 원칙으로 해야 한다. 설레는지 설레지 않는지에 따라 물건을 가려냈으면 서랍과 칸막이 수납함에 빈틈을 남기지 말고 빽빽하지 않을 정도로 채우는 것이 좋다. 빈 공간이 생기면 채우고 싶어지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다. 칠십 퍼센트 수납이나 여유 수납을 목표로 하면 적정량 포인트는커녕 모르는 사이에 설레지 않는 물건이 늘어나게 된다. 같은 종류의 물건을 한 곳에 집중시킨다. 세울 수 있는 것은 전부 세운다. 갤 수 있는 것은 전부 갠다. 기본적으로 집은 사각형을 조합해 만들어졌기 때문에 수납을 할 때나 칸막이 모양도 사각이 가장 적합하다. 즉, 빈 상자를 수납에 활용할 경우에는 통 모양보다는 일반적인 사각형 상자부터 우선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다. 지금 생활하는 방보다 깔끔하고 넓게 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답은 간단하다. 가구를 줄이면 된다. 침대나 소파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수납 가구를 줄이면 된다. 수납 가구는 어떻게든 줄일 수 있다. 현관에는 가능한 물건을 두지 말자. 현관을 정리할 때 가장 의식해야 할 것은 바로 통풍이다. 현관 바닥에는 가능한 물건을 놓지 않는 것이 좋다. 주방용품은 가능한 내부에 수납하라. 집의 주방은 음식을 만드는 사람이 즐겁게 요리할 수 있는 공간이면 된다. 사용하기 편리한 주방은 수납보다는 얼마나 청소하기 쉬운가에 달려 있었다. 고급 식기는 모셔두지 말고 당장 사용하라. 처음에는 이렇게 좋은 식기를 쓰면 깨질까봐 겁나요 라고 걱정했던 고객도 매일 설레는 식기를 사용할 때의 기쁨을 느끼게 된다.
일단 해보면 알 수 있는데 고급스러운 식기를 일상적으로 사용해도 깨지는 일은 거의 없다. 일상을 정리하면 인생이 바뀐다. 정리를 꺼리던 사람도 마음만 먹으면 눈 깜짝할 사이에 정리를 끝내 극적인 효과를 자각할 수 있다. 정리를 하는 것으로 인생은 달라진다. 사회적으로 큰 성공을 거두거나 많은 돈을 벌게 되는 것은 아니다. 결과적으로 그런 변화를 이룬 사람도 많지만 가장 큰 변화는 정리를 통해 자신을 좋아하게 되는 것이다. 정리를 하면 작은 자신감이 생긴다. 자신의 미래를 신뢰할 수 있게 된다. 많은 일들이 잘 풀린다. 만나는 사람이 달라진다. 좋은 의미에서 예상 외의 일이 일어난다. 변화가 빨라진다. 이런 식으로 자신의 인생을 진심으로 즐길 수 있게 된다. 정리를 했더니 애인이 생기고 이성과의 사이가 좋아졌다는 말을 고객들에게서 자주 듣는다. 대체로 만남이 없는 사람들은 낡은 옷이나 서류가 쌓여있는 경우가 많다. 사람과의 관계는 물건과의 관계에서도 그대로 드러난다. 다른 사람에게 정리를 강요하지 마라. 타인을 바꿀 수는 없다. 남에게 정리를 강요해서는 안 된다. 정리는 자연스럽게 전염되는 것이다. 정리를 어렵게 생각하지 말자. 설레는 물건은 즐거운 삶을 선사한다. 정리는 하루라도 빨리 끝내야 한다. 하루라도 소중한 물건과 소중한 사람들에게 둘러싸인 설레는 날이 될 수 있도록 말이다. 정리는 과거의 자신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의 자신을 인정하기 위해서 해야 한다. 두려워 말고 정리를 즐겨라. 세계 최고의 정리 컨설턴트로 유명한 곤도 마리에 씨의 정리의 기술이라는 책이었는데요. 쉰세 가지 정리 법칙을 곤도 마리에 씨가 정리해 놓은 책이에요. 하나하나 따라하다 보면 이제 집안 전체가 정리되는 책이에요. 여러 미니멀리스트들의 책을 제가 많이 읽잖아요. 근데 참 곤도 마리에 씨 책이 왜 유명한가 하면 먼저 시작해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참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가지고 있던 보기 편한 책인 것 같아요. 이분은 참 다양한 경험에서 우러나는 좋은 팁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책 제목처럼 정리는 기술이라는 거에 동의하는데요. 여러분도 오늘 정리를 하나하나 해나가면서 여러분만의 정리의 기술을 정립해 나가는 건 어떨까요? 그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